한국은 지난 6일 싱가포르 내셔널 스타디움에서 열린 싱가포르와의 2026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전 조별리그 C조 5차전 원정 경기에서 주장을 맡은 손흥민과 이강인이 멀티골을 넣은 가운데 주민규와 배준호, 황희찬이 연달아 골을 터뜨리며 7대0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로써 승점 13점으로 C조 선두를 굳힌 한국은 오는 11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릴 중국과의 대회 6차전 홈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3차 예선 진출이 확정됐습니다. 일본 출신의 오구라 츠토무 싱가포르 대표팀 감독이 한국에 7대0으로 패배한 뒤 인터뷰에서 한국 대표팀을 클래스가 완전히 다른 팀이라고 극찬했습니다. 한국의 상대였던 싱가포르 대표팀은 수비가 아닌 공세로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전술을 내세웠지만 이로 인해 배후 공간을 내주며 초반부터 한국에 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오구라 감독은 경기 후 싱가포르 매체 더 스트레이츠 타임스를 통해 싱가포르 팬들께 사과드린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경기를 보러 와줬지 우리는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했다고 사죄했습니다. 이어 오구라 감독은 한국은 클래스가 완전히 다른 축구를 하는 팀이었다. 쉽지 않았다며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음에 더 많은 발전을 하겠다는 약속을 드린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싱가포르 대표팀의 전술에 대해 접근 방식은 좋았다. 단순하게 블록을 세우고 버티는 것보다는 도전을 하고 부딪혀보는 게 싱가포르 축구에 더 남는 게 있다며 하지만 후반전에 계속해서 골을 내주자 선수들이 긴장을 했고 한국에 완전히 겁을 먹었다. 그때부터는 모든 게 끝났다고 아쉬워했습니다. 이강인의 활약에 소속팀 파리가 이를 조명했습니다. 파리는 공식 SNS를 통해 경기에 앞서 우리 미드필더 이강인이 한국 대표팀에서 선발로 출전한다라고 알린 뒤 경기 후에는 이강인의 멀티골로 한국이 대승을 얻었다. 싱가포르를 상대로 7대0 승리를 따냈다라고 전했습니다. 프랑스 매체 카날 서포터즈는 한국의 7대0 승, 파리의 19번 이강인은 자신의 재능과 기술적인 자질을 모두 보여주며 멀티골을 터뜨렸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이어 RMC 스포츠는 이강인이 1시간도 안 돼서 두 골을 집어넣었다. 멋진 활약을 보여줬다. 첫 번째 골을 특별히 더 언급되어야 한다. 멋진 기술로 상대를 제치고 힘차게 마무리했다. 두 번째 골 당시에는 주민규의 도움을 받아 왼발로 멀티골에 성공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르파르쟁은 이강인은 볼을 잡은 뒤 상대를 순식간에 제치고 강력한 슈팅으로 골문 구석을 꽂아버렸다. 놀라운 속도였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한 프랑스 현지 축구 팬은 음바페에게 니어포스트 슛 기술 배운 것 같다며 이강인 선수와 음바페 선수의 슛 장면을 비교하였습니다. 보통의 경우 반대편으로 감아서 차는 경우가 많은데 음바페 선수가 골키퍼의 타이밍을 뺏으며 니어포스트로 때렸고 이번에 이강인도 왼발로 감아차지 않고 니어포스트 각도로 때린 것을 비교하며 말한 것입니다. 골키퍼와의 심리전 및 슈팅 타이밍이 날로 발전하고 있는 것 같은 이강인 선수인데요. 멋진 맹활약에 눈이 호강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국내 방송에서 히딩크 감독이 한국과 이강인, 손흥민 등을 언급하며 이야기한 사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4월 17일 방송된 유퀴즈 온 더 블럭 240회에서는 거스 히딩크 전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출연해 한국 축구의 미래를 응원했습니다.
또 히딩크와 친분이 있는 야판 츠베덴 서울시향 음악 감독도 출연해 히딩크와 티키타카를 자랑했습니다. 히딩크와 츠베덴은 각각 축구와 음악에 있어서 네덜란드가 배출한 세계적인 거장이자 누구보다 한국을 사랑하고 인연이 깊은 네덜란드인이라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히딩크 감독은 네덜란드와 대한민국, 호주, 러시아 국가대표팀, 레알 마드리드와 첼시, 아인트호번 등 여러 축구 명문 클럽과 국가대표팀의 사령탑을 역임한 세계적인 명장입니다. 츠베덴 감독은 줄리어드 음대를 졸업하고 세계 3대 필하모니로 꼽히는 뉴욕 필하모니 등 다수의 음악 예술 감독을 역임할 만큼 현존하는 최고의 마에스트로로 통합니다. 두 거장은 각기 다른 분야와 14살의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사적으로 절친한 관계로 유명합니다. 전 대표팀 감독으로서 히딩크가 바라보는 현재 한국 축구의 상황은 어떨까? 히딩크는 한국 축구가 차기 대표팀 감독을 결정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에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히딩크는 한국 축구는 제가 처음 왔을 때와 비교하면 정말 많이 달라졌다. 2002년에는 안정환을 제외하면 외국에서 활동하는 선수가 거의 없었다. 하지만 지금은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 많은 선수들이 전 세계 리그에서 활동하고 있다라며 그만큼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다는 뜻이다. 한국 선수들은 충분히 자부심을 가져도 된다고 격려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히딩크는 위기라는 단어를 너무 남발하지 말라고 당부하면서 미래에 뭘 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라, 무엇을 발전시킬지를 고민하는 것이 한국에게는 중요하다고 발상의 전환을 강조했습니다. 한국 선수들 특유의 강인한 정신력을 높이 평가한 히딩크는 앞으로도 한국 축구만의 강인한 정신을 유지한다면 더 멋진 미래가 열릴 것이라는 따뜻한 덕담을 전하며 이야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기자는 비티냐가 최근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출전하고 있다. 그는 미드필더 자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어떤 점에서 그를 수비형 미드필더로 기용하는지 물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제가 보기에도 그는 미드필더가 맞아요. 그러나 그는 윙어도 봤었고 지난 경기에서 몇 차례 수비형 미드필더도 봤었습니다. 그의 장점은 공간을 찾는 것과 활동량인데 수비형 미드필더는 활동량이 중요하진 않죠. 항상 공을 받을 수 있는 자리를 잡으면 됩니다. 직접 패스길이 없으면 간접으로 찾으면 됩니다. 가능한 간결하게만 패스하면 되고 방향을 전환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비티냐에게 딱 맞는 포지션은 아니지만 잘 해냈습니다. 이전 경기와 오늘 경기에서 말이죠. 제가 만족한 부분은 워낙 볼 다루는 재주가 좋은 선수지만 오프더볼에서도 역할을 해주고 있고 거기에 수비력도 좋습니다. 우리 미드필더에서 중요한 자원이라며 발언했습니다. 이후 우가르테는 왜 뛰지 않았느냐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경쟁이 필요함을 강조한 엔리케 감독입니다. 결국 미드필더 라인이 경쟁이 치열하고 그중 가장 저렴한 이적료로 이적한 이강인 선수가 우가르테, 비티냐를 밀어내고 프랑스 핵 유망주 에머리는 한자리 차지하는 게 당연하고 다른 한자리를 실력으로 차지한 것입니다.
우가르테는 이강인과 같이 여름에 왔고 무려 860억 원의 이적료로 파리에 입성했고 비티냐는 540억에 입성했었습니다. 어마무시한 이적료를 주고 데려온 선수들을 압살하고 있는 이강인 선수가 참으로 대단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여기에 이강인과의 주전 경쟁에서 완전히 패배한 레알 마드리드 출신 마르코 아센시오가 이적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프랑스의 스포르트 프랑스는 파리 생제르맹은 다가오는 여름 아센시오의 이적을 고려할 수 있을 정도로 그의 역할에 실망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스포르트 프랑스는 2026년에 계약이 종료되는 아센시오의 이적료는 2,500만 유로로 예상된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그를 주목할 것이며 이미 그의 에이전트인 호르헤 멘데스와 접촉이 시작됐다라며 아센시오의 이적 가능성을 전했습니다. 아센시오는 올 시즌을 앞두고 이강인, 우스만 뎀벨레, 랑달 콜로 무아니 등과 함께 PSG에 합류한 신입생입니다. 영입 당시 기대감은 적지 않았습니다. 이미 레알 마드리드에서 확실한 킥 능력을 바탕으로 공격 라인 전 지역을 소화하는 기량을 입증했습니다. 다만 레알에서의 경쟁에서 뒤처졌고 부상 등의 문제로 결장하는 기간도 발목을 잡으며 PSG로 이적했습니다. 이강인과의 경쟁도 예상됐는데요. 리오넬 메시 이적 이후로 왼발잡이 윙어와 공격형 미드필더 포지션의 보강을 노렸던 PSG이기에 이강인과 아센시오가 비슷한 포지션에서 활약하며 주전 자리를 두고 다툴 것으로 많은 프랑스 언론이 전망했으며 아센시오의 우위를 점치는 의견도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시작되고 아센시오는 부상과 선발 제외 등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냈지만 이강인은 아시안게임, 아시안컵 등 한국 대표팀 일정으로 빠지는 기간을 제외하고는 꾸준히 선발로 이름을 올리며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애제자로 성장했습니다. 올 시즌 리그에서도 아센시오가 14경기 791분 출전에 그친 반면 이강인은 17경기 1132분으로 더 많은 출전 시간을 소화했습니다. 출전 시간 대비 경기 평점도 아센시오보다 이강인 더 높은 상황입니다.